가타부터 짓거려서 얽히진 말라. 개코딱지는 게 진짜. 까불어. 너는 개코딱지랑 뽀뽀해? 인중이거든. 나도 걸뱅이랑 뽀뽀 안 해. 아. 아니. 누가 좋아한단 말을 이렇게 해? 나 할머니랑 살거 아니고 나는 너랑 살고 싶어. 아니. 이렇게 막... 막... 그러니까 고만 떠들라고. 뭔 귀신이셨나? 뭔 소리를? 짓거리는 한 개도 안 들리고, 짓거리는 주둥아리만 보이니까 사람이 사라지냐? 근데 이기적인 새끼는 남의 주머니에다 주먹을왜쏙 쳐놓고? 허구 날 주둥이는 왜빤딱대뭐 발랐다? 왜? 준비? 뭐? 나는 거의 14살 때부터 준비했거든?